이제 세 번째는 반도체 이슈로 향합니다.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을 시작했습니다. AI 반도체의 심장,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 시장의 판도가 달라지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어제 삼십 일에 에이치비엠 쓰리는 전 고객 대상 양, 양산 판매 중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말은 간단하지만 의미가 큽니다. 그동안 공급이 막혀있던 엔비디아의 문을 마침내 열어낸 건데요. 엔비디아의 지피유에 삼성 메모리가 다시 탑재된다는 뜻이죠. 이는 곧 AI 반도체 공급망의 균형이 달라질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에이치비엠 쓰리는 현존 최고 성능의 디램으로 불립니다. AI 모델을 학습시키는 과정에서 방대한 데이터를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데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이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이월 업계 최초로 십이 단 에이치비엠 쓰리를 개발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의 엄격한 품질 테스트에 막혀서 공급은 지연돼 왔는데요. 그 문을 무려 이십 개월 만에 통과했습니다. 이번 납품으로 삼성전자는 디램 삼 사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엔비디아 공급망에 합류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늦게 들어갔지만 가장 빠르게 따라잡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그동안 기술력 논란이 제기됐지만 이번 계약으로 품질 경쟁력까지 입증됐다는 평가고요. 시장에서는 삼성이 HBM 사업에서 존재감을 되찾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삼성의 기술력 회복, 단순히 납품 이상의 의미를 갖겠죠. AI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는 곧 속도와 효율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에이치비엠 쓰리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다는 건 AI 칩 생태계에서 삼성이 다시 중심으로 복귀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신제품 AI 가속기를 내놓을 때마다 에이치비엠의 품질은 성능 경쟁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다음 세대 에이치비엠 포 준비에도 속도를 냅니다. 에이치비엠 포 샘플은 요청한 모든 고객사에게 출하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시장의 관심은 에이치비엠 포 양산 시점으로 이동하는데요. 에이치비엠 포는 사 나노 공정을 기반으로 전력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데이터 전송 속도는 초다 시, 초당 십일 기가바이트에 달합니다. 즉 한 번의 클릭만으로 수십 권의 책을 동시에 옮길 수 있을 만큼 빠른 속도인데요. 삼성전자는 지난 코엑스에서 열린 반도체 대전에서도 에이치비엠 포의 실물을 공개했죠. 양산 준비가 완료됐다는 점을 시장에 분명히 알린 거고요. 이 행보는 단순한 기술 전시가 아니라 우리는 다시 경쟁의 무대에 섰다는 메시지로도 해석됩니다. 한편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에이치비엠 포 물량 협의를 마치면서 시장 선점을 노립니다. 결국 내년은 에이치비엠 포의 본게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AI 반도체 경쟁의 무게중심은 이제 누가 더 빠르고 더 효율적인 메모리를 만드냐에 있습니다. 엔비디아와 에이엠디, 브로드컴 등 주요 빅테크 기업들은 HBM 공급 안정성을 최우선 조건으로 두는데요. 그만큼 삼성의 이번 복귀는 시장 신뢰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HBM 납품이 곧 AI 시장 점유율, 점유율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에이치비엠은 단순한 부품이 아닌 전략 자산이 됐습니다. 이번 소식은 반도체 업계 전체에도 긍정적인 자극을 줍니다. 국내 반도체 생태계가 다시 한번 기술 리더십을 확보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이겠죠. 삼성의 재도약은 곧 공급망 다변화와 안정성 확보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는 글로벌 AI 투자 확대 국면에서 굉장히 주, 중요한 시그널로 보이는데요. 미국과 일본의 AI 인프라 투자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한국 메모리의 입지가 한층 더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투자 관점에서도 볼까요? HBM 공급 소식, 삼성전자 주가의 단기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은 고수익 제품군으로 전체 메모리 이익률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삼 분기 실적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한 것도 바로 이 HBM, HBM 쓰리 덕분이었습니다. 또한 재고 부담이 줄면서 수익성이 구조적으로 개선되는 흐름이고 내년에 에이치비엠포 본격 양산이 가시화되면 AI 반도체 시장의 수혜주로 재평가될 가능성 큽니다. 단 경쟁사들의 기술 속도도 빠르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이치비엠포 조기 양산, 마이크론은 에이아이용 에이치비엠쓰리 플러스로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결국 올해 반도체 시장의 승부는 누가 먼저 엔비디아의 차세대 칩에 완벽히 적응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삼성의 복귀는 첫 단추지만 경쟁은 이제 시작으로 보입니다.